자, 오늘 우리 K증시는 지난 사 거래일 연속 상승에 대한 약간 숨고르기, 이 정도는 숨고르기 해도 되죠. 다른 때는 하루 오르면 그냥 바로 숨고르기 나오니까 이거 뭐 천식도 아니고, 하여튼 그래서 오늘 잠시 쉬어가는 하루였는데, 어, 일월 들어서 우리 K증시 상승 조건 세 가지가 바로 나스닥 상승, 환율 하락, 그리고 삼성전자 상승, 이렇게, 어, 그래서 지난 사 거래일 동안 뭐 이 세 가지가 딱 맞아 떨어졌었기 때문에 우리 증시는 연속해서 상승이 나왔던 건데, 오늘은 뭐 이 세 가지가 다 배신을 때려버렸으니까 당연히 되돌림이 불가피했었는데, 그 중에서도 그 세 가지 조건에 더 민감도가 최근에 컸던 코스닥이 아, 더 격렬하게 반응을 하면서 빠진 거죠. 일단 나스닥이 어, 전날 급락에도 불구하고 오늘 새벽에 또 반등에 실패하면서 하락 마감했고, 그 다음에 환율은 어, 트럼프가 어, 또 갑자기 사고를 치면서 달러가 강세로 가버리니까 당연히 오늘 올랐는데, 이거 조금 이따 설명해드리고, 그 다음에 삼성전자도 어제 너무 달려서 오늘은 좀 숙취에 시달리느라고 헤매는 동안 오늘 우리 K증시는 당연히 어, 좀 휴식 기간을 갖는 게 불가피했는데, 그나마 어제 외국계 리포트에서 대놓고 힌트 줬던 자동차 업종하고 또 지금 중국발 에이치엠피브이 확산 우려 때문에 시총이 큰 바이오 업종들이 강세를 나타내면서 코스피는 그나마 선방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윤 대통령 체포영장 재집행을 둘러싸고 지금 정말 이 엄동설한의 날씨에 경찰과 시민들이 계속 대치하면서 전 국민이 참 조마조마하게 지켜보고 있는 상황인데, 정말 그 고령층 어르신들의 경우는 흔히 말하는 한랭 질환, 이게 뭐 혈압 상승이라든가 아니면 심혈관계 질환 아니면 저체온증 이런 응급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는데, 현재 한남동 그 관저 주변에는 거의 일촉즉발급으로, 하여간 밤이고 낮이고 언제 진짜 무슨 일이 터질지 모르는 그런 상황인데, 뭐 공수처랑 시민들 그리고 또 경찰 특공대랑 경호처의 충돌, 아, 이런 게 지금 있을 수 있는 상황인데, 참 이것도 제가 그 계엄 바로 다음날 미리 얘기했잖아요. 결국은 이거 진짜 공권력 간의 무력 충돌 사태까지 가면은 해외에서는 대한민국을 civil war, 그러니까 내전이라고 규정할 거고, 그러면 대한민국 신용 등급까지도 풍전등화 신세가 될 수 있다고요. 근데 지금 이런 시나리오가 실제로 현실화되기 직전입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또 걱정은, 사실 대통령 경호처는 지난 그 김신조가 북한에서 어? 박정희 모가지 따러 왔습니다 하고 그때 한번 큰일 날 뻔했다고 그래가지고 그 뒤로는 대공 게릴라전 대응 능력까지 이제 갖추게 됐는데, 그러니까 북한에서 이제 남파 간첩이 교전을 일으킬 경우 이 경호실에서 여기 대처하고, 그다음에 이제 수방사에서 지원 나올 때까지도 충분히 버틸 수 있는 화력이 이미 갖춰져 있어요. 사실 우리나라는 미국처럼 총기 소지가 허가된 나라도 아니고, 그래서 대통령 경호처가 굳이 뭐 중무장까지 할 필요가 있을까 이렇게 이제 얘기하시는 분들 많은데, 사실 그 김신조 사건 이후로 북한 그 공작원 뭐 침투나 아니면 무력 남침 시에 단독으로 어, 대통령을 방어할 수 있는 이런 중무장 전력을 어, 경호처가 갖추게 된 겁니다. 근데 이런 경호처랑 경찰 특공대가 전면전으로 붙는다.
그러면 아휴, 경찰 특공대가 아무리 뭐 경찰 조직에선 제일 세다 그러지만 북한 군 습격을 대비해서 훈련됐고 또 무기까지 마련하고 있는 경호처가 전면적으로 붙으면 결과는 뻔한 거죠. 뭐 경찰 헬기요? 장갑차요? 이미 경호처는 대공포랑 대전차 화기도 다 갖고 있어요. 그리고 대통령 관저 지하 벙커에 지대공 미사일도 갖춰져 있다는 뭐 그런 소문도 있는데, 아 근데 이거는 뭐 당연히 우리나라가 아직 휴전 국가이기 때문에 그런 국가 원수 공간에 어? 전시 대비하는 무기가 갖춰진 것까지는 뭐 어쩌겠어요, 그걸. 다만 어, 그걸 이제 적군이 아닌 아군한테 쓰면 그거는 문제가 정말 심각해질 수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그 한남동 공관이 한미연합사 부사령관 그 자택하고 뭐 하여튼 그 위치가 참, 예, 지금 보면 어떻게 잘 잡았다고 해야 될지. 그래가지고 거기 만약에 경찰 헬기가 뜨는 순간 그건 비행금지 구역인데 바로 오산 에어베이스에서, 예, 미군 전투기 출격하든가 헬기 떠가지고 격추시켜도 그때는 참. 근데 그런 꼴을 우리가 봐야 됩니까? 이 대한민국 땅에서 또 외국군이 어? 우리 군한테 미사일 쏘는 그런 광경을 우리가 봐야 되냐고요. 자, 그래서 일단 저는 뭐 일반 국민들에게는 피해가 가지 않기만을 좀 바라고 있는데, 사실 그 경찰도 또 뭐 경호처도 그렇고 다 어쨌든 우리 국민이에요. 가족들 다 여기 있고. 그럼 이제 여기에 대한 해외 시각이 어떠냐, 요걸 보면서 조금, 예, 이성을 좀 되찾아보려고 하는데, 역시 또 해외 여론도 우리 대한민국 신용등급을 관장하는 국제신평사들에게도 중요한 영향을 미칠 수가 있기 때문에 한번 정리를 해보는 겁니다. 먼저 영국의 이코노미스트지는 계엄 직후 빠르게 정국의 안정을 찾아가다가 이제 민주당이 조기 대선을 목표로 계속 몰아치는 바람에 이런 정치적 교착 상태가 장기화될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그 에스씨엠피, 사우스 차이나 모닝 포스트지도 역시 비상계엄의 여진이 정치권이 아닌 광범위한 영역에 걸쳐서 장기간 지속될 걸로 봤고, 그다음에 이제 로이터 통신은 어, 한국의 젊은 남성들이 이제 보수화 현상이 뚜렷해가지고 최근 윤 대통령 탄핵 반대 집회에서 결집하고 있다. 그래서 어, 요즘 이제 어떤 집회 시위가 거의 문화화되면서 그 서양에서는 정말 보기 드문 이공삼공 세대 남성들이 적극적으로 시위에 가담하고 있다는 게 목격되는 게 한국이다. 그 다음에 이제 에이피통신은 한국 정치권의 혼란은 한국 사회의 분열 양상을 그대로 투영하고 있다고. 이미 지난 총선 이후 한국은 사실상 정서적 내전 상태였다는 말이 계속 이제 돌았는데 이번에 결국 이렇게 국민들이 또 양쪽으로 갈라지게 됐다고 진단했습니다. 그 다음에 어, 독일의 도이체벨레는 한국의 정치적 위기가 트럼프 정부 출범을 맞은 불확실성과 맞물리면서 극대화된 거다. 그러니까 이 말인즉슨 이제 윤석열 대통령은 트럼프 취임이 본인에게 유리한 작용을 할 걸로 기대하면서 비상계엄이라는 그런 모험을 감행했고, 반대로 이재명 민주당 대표 측은 트럼프 정권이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그 대통령을 어떻게든지 이제 공석으로 만들어가지고 또 본인 재판 전에 조기 대선을 치르는 이 일정을 어쨌든 소화하기 위해서 역시 또 모험을 계속하고 있다. 이렇게 역시 독일이 우리하고 마찬가지로 그런 분단 국가의 역사를 가진 데라서 그런 것 같은 그 독일 최대 유력지 도이치벨레도 우리 입장을 현실적으로 좀 판단하는 것 같죠.
자, 지금 이런 상황에서 이것도 뭐 한미 동조화라고 해야 될지, 아, 이러니까 제가 얘기했던 평행이론 솔직히 맞잖아요. 왜 날 욕했어? 어쨌든 지금 이제 워싱턴에서는 트럼프도 취임과 동시에 계엄령을 준비하고 있다는 그런 소식이 떴는데, 아니 취임식이 바로 다다음 주 월요일인데 취임도 하기 전에 무슨 벌써 계엄령 얘기가 나왔냐. 이게 바로 제가 지난 십이월 그 비상계엄 직후에 트럼프와 윤석열 평행이론 그때 분석해드렸던 바로 그 내용이잖아요. 미국에서는 이제 계엄령 대신 그 state emergency, 즉 국가 비상사태 이제 선포가 쓰이는데 트럼프 일기 정부 때 이미 그 state emergency가 발동이 됐던 전력이 있죠. 근데 씨엔엔에서 이번에 단독 보도하기를 트럼프가 취임하자마자 그 보편관세 강행을 위해서 국가 비상사태 선포를 검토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이것 때문에 전날 급락했던 나스닥이 또 반등에 실패를 했고 달러는 안전자산 수요를 등에 업고 급등이 나왔는데요. 아니 이거는 무슨 계엄 동맹도 아니고, 하여간 트럼프는 원래 이제 대통령 취임 초기에는 보통의 미국 대통령들이라면은 어떤 사회 통합적인 메시지와 함께 허니문 이펙트라고 하는 그런 지난 대선 당시 뭐 본인을 찍지 않았던 사람들까지 다 끌어안으면서 그야말로 이제 허니문처럼 달달한 훈훈한 시간이 이제 펼쳐지는 게 보통인데, 트럼프는 허니문 대신 지옥문을 열어버린다고 해야 되나? 하여튼 뭐 강력한 찬바람을 몰아치면서 그것 때문에 미국 국민들이 서로 이제 자기들끼리 껴안고 생존을 모색하는 뭐 이것도 어쨌든 예, 연대가 되는 거니까, 어? 이런 결속을 지금 연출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씨엔엔은 지난 이제 칠십칠 년에 제정된 아이이이피에이, 이게 International Economic Emergency Power Act, 우리말로 그 뭐 Power Act라고 해야죠. 세제 이름이 아니라 국가 경제 비상권한법, 요걸 근거로 트럼프가 또 이제 그 state emergency, 국가 비상사태, 우리말로 계엄령을 선포하면서 새로운 관세 프로그램을 도입하는 방안을 시행할 걸로 보는데, 이 아이이이피에이는 이제 미국 입장에서 안보나 경제 측면에 위협이 되는 국가 비상사태가 발생했을 시에 대통령이 무역과 관세 이런 분야에 대해서 삼권 분립을 쌩까고, 그러니까 의회 협조가 전혀 없이 광범위하게 대통령의 실권을 행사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을 부여하는 법입니다. 근데 지금 월스트리트에서 걱정하는 건 뭐냐면, 뭐 트럼프가 원래 저런 인물인지 저런 캐릭터인지 몰랐던 것도 아니고, 이제 이미 트럼프 일기 정권 당시에 저런 state emergency 카드도 몇 번 써먹었었고, 근데 중요한 거는 트럼프가 이렇게 보편 관세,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우리 고등학교 때로 치면 선생님이 그냥 완전히 그날 눈 뒤집혀가지고 몇 명 찍어가지고 패는 게 아니라 아예 그냥 반 전체 애들을 어, 다 좁혀는 그런 격으로 지금 중국뿐만 아니라 아예 그냥 미국 땅에 들어오는 모든 어, 단추 하나, 어, 양말 한 짝, 반도체 한 개까지 전부 그야말로 보편적으로 다 관세를 올려버리는 그런 이제, 어, 컨셉인데, 중요한 거는 그럴 경우 이제 올린 만큼 관세 비율 정도의 소비자 물가도 올라가면서 인플레이션 압력이 되살아나면 바로 연준이 더 이상 돈을 풀지 않을 것이라는 게 핵심이죠. 거기다가 이미 이렇게 보편 관세에 대한 트럼프의 의지가 확인되고 심지어 state emergency까지 발령할 것이라고 지금 이런 관측이 나오면 또 이제 수출업체들은 미리미리 이제 관세 올라가기 전에 사재기 한답시고 그러면 이제 또 미리부터 인플레이션 올라간단 말이에요. 어쨌든 그래서 이제 트럼프가 일월 이십일 날 취임하고 진짜로 이 state emergency를 바로 때리면 그 다음 주에 또 연준 일월 에프오엠씨가 이제 일월 이십구일부터 이틀간인데 이때 바로 금리 동결 내지는 심지어 금리 인상 가능성까지 올라간단 말이죠. 이러니까 이제 달러가 강세로 반응을 한 거죠. 어, 사람으로 따지면 이제 인플레이션을 혈압이라고 제가 보통 비유하는데, 그럼 이제 연준이 미국이라는 이런 비만 환자를 한 이 년 동안 운동시키고 먹는 것도 저염식에 어, 저칼로리 건강식으로 주고 해서 그래서 겨우 혈압을 정상 수준으로 떨어뜨려 놨어. 근데 갑자기 트럼프라는 사람이 영양사로 새로 왔다더니 그 사람이 그 미국인이라는 환자가 먹는 모든 음식에 소금과 버터와 설탕을 왕창 때려 넣었어. 그럼 이제 연준 처방은 어떻게 되겠어? 다시 더 강도 높은 운동과 그 식이요법으로 이제 잡아 돌려야 혈압을 지금 내려간 그대로에서 유지를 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 미국이라는 환자는 더 힘들어질 거고, 그렇다고 또 여기서 혈압이 다시 기어 올라가면 이번엔 정말로 다시 내리기가 힘들어질 수가 있죠. 어, 먹는 얘기하니까 <laughs> 왜 내가 갑자기 침이. 근데 최근에 겨우 이제 일반식 먹으면서 좀, 어, 살만해졌는데 도로 그, 어, 저염식에 저칼로리식에다가, 어, 당뇨식으로 돌아가려니까 생각만 해도 막 끔찍한 거야. 바로 이 씨엔엔의 보도 때문에 일 차적으로는 이제 워싱턴이 뒤집어졌는데 사실은 월가가 더 이렇게 신경질적인 반응을 나타낸 이유가 이거죠. 특히 연준은 누가 뭐래도 어, 지금 현재 금리 인하 사이클에 접어들었는데 이런 상황에서 갑자기 달러가 발작을 일으키면서 강세로 올라가 버리면은 그 달러를 이제 도매로 해가지고 장사를 하는 월가 입장에서는 완전히 스텝이 꼬여버리는 엄청난 그 수급의 엇박자란 말이죠. 자, 이렇게 이제 씨엔엔이 이제 오늘 치고 나오니까 블룸버그 통신도 질세라 아주 그냥 열일을 했는데, 아, 바로 현재 일주일 남은 바이든 정부의 수명. 근데 이 바이든 정부가 마지막까지 첨단 반도체 수출 통제 대상을 명확하게 가르마를 타고 이제 퇴장을 하겠다는 의지를 또 드러냈는데, 블룸버그 통신이 바이든 행정부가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서 에이아이 반도체의 판매와 수출을 통제하는데 여기다가 그 미국 교역 대상국을 세 등급으로 나눠가지고 분류하기로 했다. 그 중에서 일 등급, 그러니까 미국의 최우선 동맹국의 경우는 뭐 지금하고 똑같이 미국산 반도체를 제한 없이 공급받을 수가 있는데, 여기 들어갈 최우선 동맹국에 일단 아시아에서는 우리 대한민국, 그리고 일본과 대만까지, 그리고 유럽에서는 영프독이 포함될 예정이라고 하고, 거기다 이제 추가로 알파 플러스가 이제 캐나다 정도까지. 대신에 이제 맨 밑에 꼬레비의 삼 등급 국가들은 역시 여지없이 북중러이, 그러니까 지난번 내일뉴스에서 반미연합 국가로 제가 설명드렸던 북한, 중국, 러시아, 이란 이렇게 하고 이라크, 시리아, 쿠바까지 포함이 될 걸로 블룸버그가 아주 그냥 살생부 리스트까지 공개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바이든 정부는 이제 임기가 정말 구 회 말 투아웃의 막판이지만 진짜 그야말로 막판 스퍼트격으로다가 이제 오늘 밤은 지미 카터 대통령 서거를 기리는 국가 애도의 날로 임시 공휴일이니까 대신에 바로 다음날 금요일에 이런 첨단 반도체 수출 규제령을 발표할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이거는 좀 아무래도 지금 트럼프 당선인 측과 어느 정도 교감을 한 거라고 저는 보고요. 최소한 이제 금요일, 그러니까 일월 십일에 도입하고 바로 열흘 뒤에 일월 이십일에 트럼프가 취임하자마자 아, 그거 바이든이 한 거니까 나가리야, 이렇게 폐기시켜버릴 대상은 적어도 아니라는 게 워싱턴의 관측입니다. 자, 미국 얘기 나온 김에 지금 그 미국 서부 캘리포니아 지역에서 역대급의 산불이 동시다발적으로 발생을 해가지고 엘에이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산에는 거의 다 지금 산불이 붙어버렸습니다. 여기 엘에이가 우리로 치면 약간 그 부산처럼 앞에는 바다고 뒤에는 산이고 이런 지형인데 주로 그런 이제 산등성이 산기슭에 고급 주택단지가 이제 형성이 돼 있단 말이죠. 그래서 그 영화 그 랄라랜드에 보면은 밤에 그 엘에이를 내려다보면서 이제 두 사람이 막 그 춤을 추는 그 장면이 있는데 그런 데가 다 이제 부촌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름에 무슨 힐스자 들어간 데 그런 데 있잖아요. 뭐 베버리 힐스, 뭐 써니 힐스 이런 데가 다 이제 그런 주택가 겸 부자 동네거든요. 근데 지금 그 뒷산에 동시다발적으로 불이 나가지고 사람들이 대피하고 완전히 여기야말로 진짜 비상사태가 벌어졌는데 거기다가 이제 엘에이에 팔십 년 만에 최악의 강풍주의보가 내려져가지고 아니 무슨 비 오면서 막 천둥번개 치고 바람 부는 그게 아니라 그냥 멀쩡하게 맑은 날씨에 그냥 바람만 시속 백육십 킬로미터로 불어가지고 지금 진화도 상당히 힘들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바람이 워낙 세게 부니까 그 불 붙은 나뭇가지들이 그냥 바람에 날려가지고 또 일반 주택가에 있는 나무랑 또 미국 가정집은 이제 목조주택도 많잖아요. 거기 또 불이 막 옮겨 붙어가지고 완전히 지금 세기말적인 풍경에다가 엘에이 전체 하늘이 그냥 거의 잿빛이에요, 지금. 결국은 이런 경우는 그야말로 뭐 탈 거 다 타야 이제 끝나는 건데 이제 소방당국이 진화하는 것도 한계가 있잖아요. 그래서 어쨌든 이제 엘에이 지역에 우리 교민들도 많이 사시는데 어, 교민들의 피해가 없기를 우선 바라보고, 뭐 스티븐 유는 우리 교민이 아니죠. 그 사람은 미국 시민권자니까. 하여튼 지금 그래서 어, 이 와중에 또 제가 <laughs> 예, 속 좁은 아, 예, 이런 밴댕이의 면모를 보였는데, 어쨌든 지금 현지에서 중요한 거는 발화의 원인이 뭐냐 이건데, 어, 그 강풍 때문에 미국의 경우는 이제 나무로 된 전봇대를 많이 쓰는데 그게 이제 바람에 꺾이고 쓰러지면서 그 전기선이 끊어지는 지점에서 이제 스파크가 튀어가지고 발화가 시작이 됐다는 분석도 있는데, 이제 또 한편으로는 또 이럴 때 항상 음모론 나오잖아요. 지금 이제 트럼프 취임을 앞두고 불법 이민자들 또는 중국인들이 일부러 불을 질렀다는 그런 흉흉한 소문이 에스엔에스에 퍼지고 있습니다. 하여튼 자연이라는 게 이렇게 무서운 거고, 뭐 그 앞에서 인간은 너무나 참 미약한 존재일 수밖에 없죠. 그리고 지금 뭐 탄소 중립한다, 뭐 친환경 에너지 전기차 어쩌고 해봤자 저렇게 한번 대형 산불 한번 나면은 나무 다 타지, 그 안에 있는 산짐승들, 생물들 전부 다 홀라당 타버리면서 진짜 미국 전체에서 한 일 년치 아낀 탄소가 한 방에 배출되는 거라서 이것도 진짜 재앙격이죠. 하여튼 이런 걸 보면은 진짜 우리하고 미국은 그야말로 평행이론을 갖다 붙이지 않을 수가 없는데, 우리도 왜 뭐 산불 나고 뭐 지난 경북 울진 같은 데도 큰 불 나면은 사람들이 야 이거 간첩이 불 지른 거 아니냐고 그런 의심을 하잖아요. 근데 지금 미국도 그 산불 앞에서 또 그런 식으로 또 이제 음모론이 나오면서 어 국론이 분열되고 있는 거. 그다음에 이제 트럼프와 윤석열 이 두 사람은 아니 아직 실제로 만난 적도 없는데 지금 계엄령 동맹이라고 해야 될지 아니면 계엄 브라더스라고 하여튼 불러야 될지 어쨌든 이러고 있다는 게 참 기가 막히죠. 그러니까 이제 지난 제 영상이 당시 이제 기사화됐던 그 트럼프와 윤석열의 계엄 평행이론, 여기에 대해서 막 욕하고 저한테 협박 메일 막 수만 통 보낸 그런 분들은 지금이라도 좀 사과를 하시죠. 어제 미국에서 상하원 합동회의가 열려가지고 이 자리에서 이제 드디어 트럼프 대통령의 당선을 공식 인정하고 발표했는데, 이 자리에서 모처럼 해리스, 그러니까 이제 현직 부통령 자격으로 의회에 나와가지고, 아 근데 저는 그 사진 보고 깜짝 놀란 게 한 두 달 사이에 얼굴이 한 십 년은 늙어버린 것 같은데, 하여튼 뭐 무표정한 얼굴로 트럼프가 사십칠 대 미국 대통령이 확정이 됐습니다 이렇게 공식 선언을 했는데, 그 다음에 이제 의회에서 나와가지고 기자들이 막 달려들어서 막 질문을 했어요. 그래서 앞으로 행보나 거취가 어떻게 되냐, 여기에 대해서 오늘도 나는 내 역할을 했습니다. 여기는 미국 헌법을 수호하겠다는 선서를 적용한 것입니다. 이런 또 유체 이탈 화법의 어떤 한마디를 남기고 이제 자리를 떠났는데, 근데 또 이런 와중에 바이든은 지난 대선 때 해리스가 아닌 내가 출마를 했으면 나는 그래도 트럼프를 이겼을 거다. 트럼프가 대통령이 안 됐을 거다. 근데 다른 걸 다 떠나서 나이 때문에 해리스한테 후보 자리를 넘긴 게 후회가 된다. 이런 식으로 인터뷰를 해가지고 또 해리스 지지자들한테 막 욕을 먹고 있는데, 참 진짜 이런 거 보면은 정치의 세계라는 게 참 무정한 거는 뭐 예전부터 알았지만 이것도 또 평행이론인가? 지금 해리스랑 한동훈 처지가 좀 묘하게 또, 예, 평행이론으로 보이는 거는 저뿐인가요? 정말 어느 날 갑자기 라이징 스타로 떠올라가지고 미디어에서도 그렇게 대놓고 진짜 밀어줬는데 지금 완전히 그냥 뭐 일반인과 정치인 중간 정도도 못 되는 그런 신세가 됐습니다. 자, 이런 와중에 그러니까 지금 미국은 뭐 완전히 혼란의 멀티버스 상황인데, 그 부통령 제이디 밴스, 사실 트럼프랑 일론 머스크의 어떤 브로맨스 때문에 아직 좀 임기 시작이긴 하지만 어쨌든 이 부통령 밴스의 위상이 좀 많이, 예, 좀 굴욕을 당한 게 사실인데, 오늘 갑자기 본인 트위터에다가 나름 폭탄 선언을 했습니다. 이게 바로 일론 머스크랑 본인이 아예 조작이 불가능한 개표기를 만들 수 있다. 그래서 이 전자개표기는 투표자 신상을 정확하게 파악하는 진화된 그야말로 어드밴스드 성능을 가진 그야말로 revolutionary 혁명적인 개표기라고. 그러면 부정선거, 뭐 투표 조작 같은 시비에서 완전 무결하게 정말 어, 선거의 공정성을 백 퍼센트 확보하는 게 되는데, 그럼 이제 당신은 이런 게임 체인저에 대해서 지지를 하십니까? 라고 이제 yes or no로 답해달라고 약간 그 설문 비슷한 형식으로 이제 트윗을 올렸습니다. 아, 진짜 지금 일론 머스크는 연방정부 효율성위원회 그 의장 자리에 앉아가지고 어, 미국 연방정부 공무원 한 명 한 명의 그 돈줄까지 다 쥐고 흔들 정도의 그런 지금 권력까지 갖게 됐는데, 여기서 전자개표기까지 일론 머스크가 만들어가지고 이걸 미국 선거 시스템에 도입하면 진짜, 아니 이거야말로 거의 우리로 치면은 감사원장 더하기 국세청장 더하기 선관위원장 더하기 하여튼 다 하는 거 아닌가요? 아 진짜 군통수권만 빼면은 거의 대통령보다 더 높은 권력자 아닌가, 이 정도면? 하여튼 그래서 이 트윗에 대한 이제 반응을 보면 yes or no 중에서 저는 사실 대부분이 yes라고 할 줄 알았는데 의외로 no도 많이 보이는데, 그 이유가 그 어떤 시스템이라는 거, 기계라는 거는 무조건 오류가 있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아무리 완벽한 전자개표기를 만들어도 어, 신뢰할 만한 사람들이 하는 수개표를 따라갈 수는 없다. 이런 의견에 근거한 거고, 그 다음에 yes를 외치는 사람은 대부분 그냥 뭐 이것저것 말할 것도 없이 무조건 이건 yes다. 그리고 이제 일부 뭐 의견은 이제 부정선거 이슈는 좀 더 이상은 안 듣고 안 봤으면 좋겠다. 지금도 너무 필요하다. 그걸 이번에 완전 무결하게 해결할 수만 있다면 무조건 yes다. 이제 이런 의견이 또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서 아예 이번 기회에 투표도 전자투표 시스템을 도입해가지고 뭐 세금이나 정부 지출 같은 중대 사안에 대해서는 매번 이제 국민투표로 결정하는 걸 제도화하자. 왜냐하면 전자투표 시스템 하면은 미국 인구 삼억 이천